청년 예술인이 모여 연극을 창작하는
경상남도 지정 전문예술단체
극단 플레이돔입니다.
고백을 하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문제부터
아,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우리 집이 작아지고 있다고.
기후위기, 약자들의 목소리 등 사회 문제를 연극으로 풀어내 관객과 공유합니다.
앞서갑니다.
연극은 시대의 거울.
이 말처럼 사회 현상에 관심을 가지고 연극으로 풀어냅니다. 달려갑니다.
잘한다.
창원을 넘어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서울 까지!
강원도 불러주시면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현대극도
역사극도
뮤지컬도
예술교육도
교육 아동극도
플레이돔! 플레이돔은 창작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무엇이든 연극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돔이 필요하신가요? 언제든 연락주세요. 띠링띠.
청년 예술인이.
청년 예술인이 원로 예술인이 되는 그날까지!
원로 예술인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